오늘은 제가 인천 간석동까지 왔어요. 실입주금이 단 1,000만 원부터 가능한 3억대 3룸 신축이라서 기대감을 안고 왔는데요. 집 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개방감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선 더블 역세권이란 말이 딱 들어맞아요. 1호선 간석오거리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인천 2호선 석천사거리역도 약 8분 거리예요. 출퇴근이나 외출하실 때 정말 편한 위치죠. 집안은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다용도실까지 구성되어 있어서 가족 구성원 각각의 공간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어요. 주방에는 환기창이 있어 공기순환이 쾌적하고 넓은 창으로 햇살이 잘 들어와 채광도 훌륭합니다. 인테리어는 깔끔하고 감각적인 마감으로 마무리되어 있어 입주 즉시 생활하기 좋고 시스템 에어컨 2대, 공기순환기, 중문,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까지 옵션이 잘 갖춰져 있어요. 주차도 자주식 100%라 차량 많은 가정도 걱정 없죠. 생활 인프라도 탄탄합니다. 버스 정류장은 집 앞 1분, 대형 식자재마트부터 대학병원, 공원까지 모두 가까워서 어떤 생활 패턴이든 편리합니다. 특히 초중고등학교가 도보 통학이 가능하다는 점은 자녀 있는 가정에 아주 좋은 조건이죠. 교통과 인프라가 탄탄한 간석동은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곳일 뿐 아니라 임대 수요도 꾸준하고 미래 가치도 안정적인 투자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인천의 부동산 가격 상승과 맞물려 안정적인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이 집 정리해보면 실입주금 1,000만 원, 더블 역세권, 넓은 3룸 구조와 깔끔한 인테리어, 탄탄한 생활 인프라와 투자 가치 모두 갖춘 매물입니다. 이런 조건 쉽게 보기 드물죠? 저희 채널을 통해 계약하신다면 특별한 혜택도 있으니 꼭 챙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진정한 사랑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또 만나요. 내집이지TV와 함께하는 좋은 집 찾기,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도 함께 안아줄게. 가장 쉬운 내 집 마련이야. 수많은 방들 사이 길을 찾아 너만의 공간 완벽하게. 쉬운 듯 어려운 꿈 같지만 내 집이지가 함께 있잖아. 내 집이지 내 맘 알잖아. 딱 맞는 집 쏙쏙 찾아줄게. 힘든 마음도 함께 안아줄게. 가장 쉬운 내 집 마련이야.